지난 동영상에서는 PN junction이 중요한 구조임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몇 번의 동영상을 통해서 PN junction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텐데, 이번 동영상은 해석을 간단하기 위해 도핑 농도를 근사하는 작업을 해보고자 합니다. 왼쪽의 그래프는 지난 동영상에서 보았던 planar MOSFET에서 실제로 보이는 source drain과 substrate 사이의 PN junction이죠. 이걸 우리가 간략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왼쪽의 그림이 Y축을 로그 스케일로 적었음을 유의해 주십시오. 즉, N타입 도핑 농도는 매우 큰 값을 가지고 있다가 급격하게 사라지고 그 이후로는 P타입 도핑만 보이게 되겠네요. 이것을 간략화하면 오른쪽 그림처럼 계단형, 계단형 junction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요즘의 PN junction은 접합의 깊이가 짧고 그 사이에는 도핑의 변화가 매우 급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계단형으로 생각해 주는 것이 적합할 것입니다. 이제 경계에 대해서 이야기할 차례인데요. 물론 어, PN junction의 N타입과 P타입에는 각각 연결된 전극들이 있습니다. N MOSFET이라면 source drain이 N타입에 연결되어 있을 거고 substrate 또는 body 전극이 P타입에 연결되어 있겠네요. 물론 substrate 전극의 연결은 이 오른쪽에 보이는 그 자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바로 바닥에 붙어 있는 것은 아니고 P-well의 가장자리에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개념상으로는 그 중간은 자르고 중요한 부분인 이 junction 근처만 보아도 무방하겠네요. P타입으로 연결된 전극은 anode라고 부르고 N타입과 연결된 전극은 cathode라고 하죠. 일단은 anode와 cathode에 모두 영 볼트가 인가된 경우, 즉 평형 상태부터 다루어 봅시다. 이제 이 junction과 관련하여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이야기는 junction 그 자체가 아니라 그로부터 멀리 떨어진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즉, junction에서는 뭔가 신기하고 재밌는 일이 일어나겠지만 거기서부터 멀리 떨어진 부분에서는 그러한 효과가 느껴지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죠. N타입인데 junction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면 거긴 그냥 bulk인 경우와 같이 R자 donor 농도에 비슷한 전자 농도가 있을 것입니다. P타입도 마찬가지겠죠. R자 억셉터 농도와 비슷한 수의 hole 농도를 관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확히 전극에 붙어 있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가장 왼쪽과 가장 오른쪽 점이라면 전자 농도와 hole 농도 모두 평형 상태에 따라서 정해질 것입니다. 즉, 도핑 농도에 따라서 majority carrier 농도가 결정되고 minority carrier의 경우에는 N 곱하기 P가 엔아이의 제곱이라는 식에 따라 결정이 되겠죠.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고 앞으로의 이야기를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평형 상태에서의 built-in potential에 대한 정성적인 이해를 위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